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와, 진짜 너무 예뻐서 말이 안 나오는, 궁금하시죠? 따라오시죠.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클래스 쿠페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야.
220d 쿠페 2018년식에 89,000km밖에 주행 안 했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세이프6 가입이 되어 있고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가 장난이 아니죠. 쿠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예뻐. 뭐 필요가 없어. 뭐 휠도 너무 예뻐. AMG 휠 너무 예뻐. 실내 브라운. 근데 후면부가 진짜 예뻐요. 따라와서 보면 전 전면부도 당연히 예쁜데 후면부가 저는 이렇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진짜 개쩐다.
뒤에 이렇게 약간 디퓨저 같은 것도 상당히 되게 예쁘고 이런 데 되게 스포티하게 탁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실내가 딱 그냥 쿠페입니다.
와.
문 두 짝 달린 건 거의 부의 상징이죠. 야, 진짜 문 이 길이가 이만합니다.
우와.
제가 팔이 이만큼을 해야 문 두 짝 두께가 장난 아니죠.
와.
그 색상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죠. 약간 그 뭐라 그러지? 그 벤틀리 컨티넨탈 GT가 약간 이런 컬러 좀 많이 쓰거든요.
음. 네.
그 뒷좌석도 짐이나 이런 거 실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 그냥 제 뒤에 타도 돼요.
아, 뒤에도 오, 꽤 넓네요. 음.
이렇게 해갖고 이 정도로 타도 이렇게 해도 다 되거든요.
음.
좀 아늑하다?
오.
이 정도 느낌입니다.
음.
우리 이거는 충분히 성인이 네 분이 타셔도 충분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좀 타고 다닐 때 살짝 불편하긴 한데 뭐 어쨌든 이 차는 솔직히 뭐 4인승이 아니고 거의 2인승으로 타실 분들 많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열면 후방 이렇게 이쪽에도 지금 공간이 어느 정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데일리 카로도 쓰기 되게 좋고, 멋 부리고 싶으신 분들, 좀 멋내고 싶으신 분들 그냥 요거 타시면은 그냥 끝장나요.
음.
아, 이게 원래 이 쿠페 같은 경우에 가격대가 거의 3천 이하로 잘 안 떨어졌어요.
그쵸.
3천 이하로 딱 떨어졌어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노트 베이지 컬러로 싹 바꾸잖아요. 그냥 진짜 찐입니다. 너무 예뻐. 그냥 하면은 딱 ambient 쫙 나오면서 화려함이 나를 감싸.
어머.
딱 우리 이거 타고 어디 가냐? 강변북로나 창문을 싹 내리면서 선루프 열면서 우리 딱 그 드라이빙을 딱 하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
아,
특징이 뭐야? 220 디젤이잖아요.
그쵸.
연비 걱정 안 합니다.
연비도.
이게 평균 연비가 이게 나올까?
으아.
이게 13.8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그냥 저희가 또 220D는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16, 17 정도 그냥 무난하게 찍나 보면 됩니다.
음. 음.
요거를 에코 모드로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뭐 column식 기어, D컷, 살짝 D컷 핸들에 키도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또 여성분들 되게 좋아할 거예요.
오. 어머.
네.
아니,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나 본데요?
어디 있어?
여기요?
어디 있어요?
그런가? 오, 그러네.
대박.
오, 에어서스가 들어갔나 보네요.
이야.
이야, 승차감 장난 아니겠는데요?
이야.
오, 이게 또 그 벨트가 텐션 딱 돼가지고 벤츠가 딱 이런 게 좋잖아. 딱 앉아면 이게 살짝 이게 뭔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싹 꼭 껴안아주는 약간 back hug 같은 딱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다고요. 아, 그리고 또 요거는 좀 무선 충전 같죠? 오, 귀엽네요.
근데, 예, 근데 벤츠를 박혀.
오, 이거 봐. 이거 누르면 이렇게 열었다.
어머.
귀엽네. 이게 살짝 탁 누르면 이렇게.
<laughs>
그리고 들어가면 이거 multi ambient 들어가면 진짜 기가 막힐 텐데 아니겠죠? 설마? 아닐 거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Ambient 쪽을 설정창에 들어가서 누르면, 오, 멀티 컬러네요.
와.
대박. 아, 또 이 멀티 컬러 여러 가지 컬러로 두 가지 컬러로 이렇게 호환이 되는 겁니다. 너무 예쁘죠? 좀 전에도 멀티 컬러 보면서 너무 예쁘다 이 생각했는데, 이런 옵션들 기능들 필요가 없는데 원래 달리는 용도하고 뭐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이 차는 지금 뭐 당연하지만 기본적인 어떤 디자인, 어떤 화려함, 고급스러움, 럭셔리 이거 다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실용성, 바로 연비, 그리고 고장 잘 안 나요.
음. 음.
220D는 8만 킬로잖아요. 지금 다시 한번 볼까요? 8만 9천 킬로, 8만 9천 킬로군요. 고장도 안 납니다. 아직 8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장담 안 드리지만 이거 한 20만까지는 걱정 없이 타시면 됩니다.
음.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많이는 안 남아있네요. 아쉽다, 그죠? 좀 더 하다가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벤츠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아, 엔진이 아주 빠딱빠딱하네, 그죠? 근데 소음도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정수타다 못해.
그쵸. 예.
저는 디젤, 벤츠 디젤은 아까보다 훨씬 좋습니다. 쿠페 여러분 만나봤고요. 여자분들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남성분들도 오프로드 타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햇빛은 벚꽃 시즌에 한번 신난 드라이빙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 대표 전화로 와주시고요. 또 도이치오토월드에 오시면 만나실 수 있고 전국 어디든 배송 가능합니다. 할부 가능하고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좀 차를 좀 많이 준비했어요. 벤츠 C클래스, E클래스, GLB, 카니발, 익스페디션, X7 뭐 엄청 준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좀 첫 번째 좀 가볍게, 먼저 좀 가볍게 시작이 돼서 뭐 가벼운 렉서스 어때요? <laughs> 가벼운 저희 X7 어떻습니까? <laughs> 일단 <laughs> 너무 너무 부담되잖아요. 네. 처음부터 막 체할 수 있어. 그래서 좀 가볍게 오늘 벤츠 C클래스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C클래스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이거 정말 보면 그냥 감탄이 절로 나올 만한 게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이 차량은 벤츠 C클래스 W205 디젤입니다. 연비 너무 좋죠. 블루텍 아방가르드 2015년식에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무사고에 순정으로 크루즈 컨트롤 옵션 짠 들어갔고 1인 신조, 그 다음에 레드 컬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저 C클래스 중에서 레드 컬러 처음 봤잖아. 베이지 브라운은 많이 봤어도 처음 봤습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 옆에 박스터가 있는데, 박스터의 스포츠성 하면은 뭐 사실 우리가 뭐 압니까? 그냥 박스터다 이렇게 하니까 뭐 빠르겠다 이렇게 하지만 이 친구 딱 보자마자 공격적인 앞에 라인들, 그리고 프론트 여기 이 크롬 라인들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우리 E클래스 까브리올레나 E클래스 쿠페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렇게 딱 돼 있다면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휠, 두 번째 포인트 AMG 딱 휠 들어가 있습니다. AMG 휠이 18인치로 미쉐린의 AMG 휠이 짠 이렇게 딱 돼 있고요. 마지막 3 콤보로, 이거 뭐 사이드 스커트도 좀 있긴 한데 뭐 이것도 보시고, 실내가 진짜 스포츠함의 끝판왕. 제가 왜 포르쉐 얘기하는지 알겠죠? 약간 포르쉐의 그 뭐지, 뭐 약간 레드 컬러 이 시트 유명하잖아요. D컷 핸들에다. 여기 보면은 차선 이탈부터 아까 순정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거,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는, 예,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기가 막히죠.
오, 우와, 진짜 짱이다. 와,
저는 C클래스 이 컬러가 잘 어울릴까 생각했는데 요거 전 차주분이 인디오더로 이 컬러 넣었대요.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거?
와, 여기도 빨간색. 야, 이야,
야, 이거 뭐 기가 막힙니다 차가. 이게 그냥 이 220D 또 거기다가, 예, 퀀텀 또 진짜 비싼, 예, 썬팅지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차에 대한 애정이 그냥 보여져. 그냥 딱 보자마자 아, 진짜 차에 대한 진짜 뭔가 하나하나가 디테일이 끝났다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게 그냥 220D야. 220D 그냥 블루텍 아방가르드. 그냥 어떻게 이렇게 차 C클래스 이쁘지? 저도 제가 봤던 C클래스 중에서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요. 뒤에 디퓨저도 그렇고 전체적인 라인업들이나 이게 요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close. 이게 솜털 라인인 거.
이야, 타이어도.
최근에 교체를 다 했나 봐. 아, 물론 신조차니까 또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이제 여기는 이제 디젤에 이제 요소수 넣는 요소수 타입 좀 되어 있고요. 제가 옆에 한번 앉아 볼게요. C클래스가 뒷좌석 되게 좁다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이 정도 공간 나옵니다. 예, 역시 좁습니다. <laughs> 역시, 예, 넘어가진 않습니다. 근데 그냥 뭐 앉을만 해요. 그리고 원래 C클래스 여기가 우드 이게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스테인리스인가? 그런 느낌으로 돼 있는데, 야, 이거 되게 예쁘다.
맞아요. 와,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이 컬러가 진짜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거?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아, 우리 잠깐 예고편이긴 한데 저 잠깐 GLB 잠깐만 볼까요? 일로 와서 보시면 C클래스 이쁜 게 이 컬러거든요.
어, 이야.
근데 얘는 얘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저 C클래스는 그냥 저 빨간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번 실내 타보시죠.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버튼 시동 딱 돼 있고요. 아, 그냥 트는 순간에 질주 본능을 느끼는 그런 느낌이 확 오네요. 아, 저 키도 이렇게, 이게 미니 그 S라고 했죠, 보통 C클래스가. 근데 진짜 이게 C클 같지가 않다.
그쵸.
이거 디테일함 쩌네 진짜.
이야.
차주분이 이거 진짜 여러분들 C클래스 중에서 진짜 top of top입니다. 저는 옵션도 그렇지만 이렇게 이 정도 관리한 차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C클래스도 이게 워낙 그 연비가 좋아요.
그쵸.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화질 볼까요? 화질도 이렇게 점선 표시랑 잘 되어 있고, 뭐 메뉴 설정창하고 뭐 오토 공조 에어컨, 뭐 내비, 라디오, 미디어, 뭐 블루투스, 아날로그 시계 잘 되어 있고, 여기 살짝 그냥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인데 요거를 우리 또 카본 느낌 나는 느낌으로 싹 이렇게 수전 느낌으로 파츠 딱 해놓으면 조금 더, 예, 그냥 이 상태도 괜찮아.
파츠가 있죠. 네.
예, 여러분 괜찮은데 혹시 뭐 조금 그렇게 하면은 좀 더 스포티한 느낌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뭐 내비, 라디오, 미디어, 전화, 차량 설정창 다 들어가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좀 ambient가 살짝 약하다는 점. 대신에 또 능동형 긴급제동이라던가 차선 이탈이라던가 이런 게 딱 들어가니까 이런 안전 옵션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냥 ambient 정도는 포기해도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위에 이제 선루프 딱 들어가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되어 있고, 선글라스 케이스 아직 선글라스 빼가지도 않으셨네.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 되게 좋네요. 엠프로니 아르마니 거네요.
아르만디, 아르만디, 아르만디 됐어요.
여기는 실내인데 여기 하이패스가 여기 없나 보네요. 그죠? 하이패스가 따로 없어요. 오, 이거 좀 이거는 하자인데? <laughs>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쭉 보시면, 아, 근데 진짜 거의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에요. 옆에 측후면 센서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측후면 센서 여기 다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우리 타이어 한번 더 한번 보고 엔진룸 보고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엔진은 이제 디젤 엔진이 탑재 들어가 있고요. 배기량은 우리 2143cc 들어가 있습니다. 2.2 이제 디젤. 헤드라이트하고 이렇게 데이라이트 이렇게 딱 쭉 들어가 있고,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타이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솜털 그대로 나 있는 사계절용 미쉐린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예, 좋네요.
오.
자, C클래스. 저도 계속 E클래스만 하다가 C클래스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야, 요 녀석 이거 좀 탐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 차는 여기 수원에 오시면은 보실 수 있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할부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 뭐 뭔가 날씨도 화사했었는데 갑자기 <laughs> 어려웠습니다. 오늘 저 되게 얇게 입고 왔습니다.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벤츠 특집으로 좀 다뤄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메르세데스 벤츠, 정말 럭셔리함과 또 승차감, 뭐 디자인 모든 걸 갖춘 오늘의 스포츠 대형 세단 바로 CLS 차량 준비해봤는데요. CLS 300 디젤 AMG 라인이 되겠고요. 2019년식에 69,000km 주행을 했습니다. 가격은 3,960만 원인데요. 제가 CLS 또 저희가 또 한 CLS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왠지 S는 좀 부담스럽고 CLS는 뭔가 접근성이 좀 좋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신차가가 1억이 넘는데 지금 3천, 그러니까 거의 4천만 원대긴 한데 거의 6천 이상이 없어진 거잖아요. 살만합니다. 근데 거기에다 이 차는 안에 실내가 진짜 유니크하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반자율 주행부터 시작해서 이게 이렇게 앞에 레이더, 이제 AMG 라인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그릴이 딱딱 들어가 있죠. 상당히 예쁩니다. 헤드라이트 보십시오. 그냥 여러분들 그냥 보시는 순간 그냥 스포티함이 그냥 한 3개 정도 떨어지죠. 제가 하나는 주웠거든요. 또 이렇게 AMG 휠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요것도 있고 저희가 그 다음 편에 아마 또 이 CLS 또 하나 나올 건데요. 그것도 일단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일단 요 휠 기억해 주세요. 요거 이쁩니다. 예, 이뻐요. 자, AMG 스포티함과 5 포크, 그 캘리퍼 보이시나요? 이게 딱 벤츠해갖고 약간 뭐 브렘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상당히. 자, 오늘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이게 하이라이트 한 10초 정도 나올 것 같은데 <laughs> 하이라이트는 바로 실내입니다. 짜잔.
이야.
약간 버건디와 약간 레드 와인 컬러로 좀 살짝 믹스된 듯한 느낌의 인테리어.
사실 이거 사설로도 못합니다. 이렇게 걸 보통 CLS 하면 다 블랙 컬러 많이 떠오르시는데 안에 보시면 아, 소재 좋죠. 뭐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에 메모리 전동 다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기 보면 차선 이탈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죠. 실내 있다가 딱 틀으면 ambient 촥 나오면서 그냥 끝났죠. 자, 이 설명이 거의 끝났습니다. CLS는 사실 이게 끝났어요. 예, 아, 뒷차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래도 보이긴 해야 되니까. 자, 한번 앉아볼게요. 앉아보면은 아, CLS는 그래도 조금은 좀 이 공간 자체가 살짝은, 예, 그렇습니다. 근데 헤드룸하고 이런 거를 신경 쓰고 타는 뭐 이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윗급의 S랑은 좀 차별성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약간 스포티한 맛으로 그냥 뒤에는 그냥 넣어놓은 거죠. 뒤에 여기 이제 열선 시트 딱 돼 있고 프레임은 frameless에 이중접합 다 들어가 있어서 되게 차단하고 다 정말 완벽하죠. 아, 너무 예쁩니다. 뒤태를 딱 보는데 아, 상당히 진짜 여기 뭐가 껴있네. 자, 보면은 300 디젤입니다. 짜잔. 자, 시동을 켜서 뒤에 테일 램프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요게 이제 디젤이지 않습니까? 그죠? 디젤인데 그러니까 요런 느낌. 트렁크. 아, 딱 트렁크 열면 이렇게 이거. 네, 짜잔. 이렇게 파워 트렁크 돼 있고, 저희가 또 이렇게 CLS 저번 편에 너무 저희가 3790인가 바로 팔렸어요.
바로 팔렸죠.
네, 전화로 그냥 묻지 따지도 않고 그냥 바로 판매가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안에 이제 수납 공간 돼 있고, 그때는 이제 약간 실내가 모카 같은 약간 브라운 컬러 돼 있었고, 이거 레드입니다. 키로수 저도 이게 좀 더 스포티. 확실히 사람 보는 눈은 이 가격이 올라가면 지금 뒤에도 이렇게 한국 타이어로 다 전체적으로 껴져 있고요. 벤투스 타이어. 자, 실내 한번 타보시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사실 이 맛이죠. 딱 안에 했을 때 이게 딱 ambient가 탁 나오면서 야, 딱 이렇게 나오는 게 이 맛에 타는 거죠. 아, 얼마나 고급진 인테리어. 그러니까 뭔가 이건 다른 회사가 따라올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무리 현대기아차가 잘 만든다고 해도 고급스러움은 따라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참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모드를 좀 한번 조절해 볼게요. 뭐 에코, 이제 컴포트, 이게 좀 약간 스포티한 차니까 이게 스포츠 플러스 한번 딱 놓고 약간 살짝 이렇게 좀 엑셀을 그르렁 그르렁 해주면 그러면은 이제 약간 뭔가 이런 쾌감을 좀 느끼시죠. 이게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달려도 되는 정도의 이런 느낌을 좀 받거든요. 딱 이게 뭐 내비게이션, 라디오, 미디어 여러 가지 옵션 장비들 다 들어갔고요. 뭐 안에 송풍구 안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ambient가 싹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 순정입니다. 제 건 싸지였는데 얘는 순정입니다. <laughs> 이렇게 양문형으로 들어가 있는 이게 센터 콘솔, 컵 홀더, 키는 이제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충전 걸 수 있는 USB 충전 단자, 무선 충전 랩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무선 충전 되네요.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가 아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 센서는 이 앞쪽에 달려 있고요. 썬루프는 그냥 일반 썬루프입니다. 일반 썬루프. 자, 밖에 비행기가 지나가서 따로 열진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글라스 케이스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위에 천장 톤은 블랙 톤으로 되어 있어요. 블랙과 카본 그리고 레드 컬러. 시트도 이렇게 투톤 컬러로 이렇게 쫙 돼 있어가지고 정말 편하고요. 딱 앉았을 때 딱 뭔가 나를 조여줄 듯한 이런 버킷 느낌도 굉장히 CLS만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다 지원되고요. 차량 설정창에 딱 들어가면은 ambient light, 일명 우리 멀티 컬러라고 하는 multi ambient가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좀 컬러로 좀 바꾸시면서 요 조명만 이렇게 살짝 바꿔줘도 차를 좀 다시 타는 듯한 느낌을 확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연달아서 지금 차들이 여러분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꼭 끝까지 보셔야 되고요. 진짜 뒤에가 어마어마한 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CLS 300 디젤이고요. 엔진 소음은 요 정도. 그래서 디젤이라 나름 연비도 괜찮고 그냥 뭐 타고 다니시기에는 이만한 정말 럭셔리한 세단이 있을까? 오늘 CLS 300 1탄으로 시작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면 우리 수원에 오시면 시운전하고 여러분들 같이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못 오시는 분들은 저희 비대면 탁송 이용하시면 되고, 할부 필요하신 분들은 할부 이렇게 저희가 어카운트 열어드리기 때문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벤츠 시리즈의 거의 정점을 찍을 차량 여기 보이는 <laughs> 그래서 네, 오늘 정점을 찍을 차량은 바로 이겁니다. 짜잔. 진짜 너무 너무 예쁘죠, 네, 여러분들. 바로 GT 차량이 되겠습니다. 진짜 이 차는 사실 이게 뭔가 성능 뭐 이런 거보다 진짜 감성으로 타는 게 진짜 맞죠. 자, AMG GT입니다. 4도어 43 AMG 4MATIC 플러스고요. 2019년식에 88,000km. 가격이 그냥 지금 후 덜덜덜덜 <laughs> 가격이죠, 그죠? 네, 6,790입니다. 전혀 싸진 않지만 실제로 신차 가격에 비했을 때 뭐 그죠? 뭐 그 가격대가 많이 감가된 건 맞죠. 아마 신차 가격 우리 네이버에 1억 초반 정도 했었을 거예요, 이 차가. 이게 원래 AMG 라인이라고 해서 원래 투도어 쿠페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실제로 중고차에서는 이 차가 진짜 인기가 많고 일반인 분도 정말 많이 타고 다닙니다. 그죠? 자, 이 차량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옵션도 되게 많고요. 뭐 앞에도 지금 보시면 헤드라이트 보호 필름부터 시작해서 완전 무사고에 세이프 6 6개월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surround view까지. 자, 차량 관리 상태는 진짜, 근데 이건 또 실내가 더 대박입니다. 자, 헤드라이트 한번 먼저 보여드릴까요? 헤드라이트라고 배기 사운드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배기 사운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잠깐. 와, 이거 실내 진짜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 아. 와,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 휠 봐봐. 와, 이거 진짜 감탄이 나온다, 진짜. 진짜 사람이 만들었다라고 치기에 너무 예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 예쁘다라는 표현이 좀 그러니까 뭐 멋있다, 예쁘다, 뭐 아름답다, 뭐 이런 표현은 다 잘 어울립니다. 자, 따라와서 보세요. 뒤에 후면, 이게 사실 AMG GT는 뒤에 후면부가 정말 예쁘거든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 이거 봐봐. 머플러 봐봐. 이제 머플러가 그냥 소리야.
와.
또 이게 너무 막 시끄럽거나 무앙쾅쾅 막 이런 소리도 아니어서 저는 딱 좋더라고요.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일 거예요. 그래서 연비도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실내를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요렇게 생겼거든요.
이야.
아, 진짜 화려함의 진짜 끝판왕 아닙니까?
우와, 씨.
여러분들 좀 잠깐 이제 제가 멈추고 좀 실내를 좀 구경, 감상을 좀 한번 해보시죠. 또 저희가 언제 또 이런 거 실내 감상해 보겠습니까? 뒷좌석 한번 보시죠. 이번 생에 또 여러분들 누군가는 이 차를 타고 다니실 수 있겠죠. 너무 예쁘죠. 아이고, 뒤에 조심하시고. 기가 막힙니다. 진짜 너무 예쁘서. 야.
어우, 이거 처음 벤츠지.
원래 피디님이랑 저랑 사실 CLS 마지막 찍으면서 아, 그 CLS가 마지막이겠네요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그쵸, 그쵸. 예.
아니었어. 우리가 생각을 잘못했어. 트렁크가 이게 fastback처럼 열려요. fastback처럼 열려가지고
어머, 너무 멋있다.
야, 진짜 스포티함의 끝판왕 아닙니까?
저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피디님이 지금 오늘 본 차량 중에 제일 좋아하세요. 지금 <laughs> GB 입이 지금 와, 야, 이런 거 봐. 이거 마감재가 스피커가 뒤에가 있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야, 뒤에 스피커 이렇게 있는 거, 아, 일단 저는 최근 들어 처음 봅니다.
네.
있었나? 있었던가?
와, 오늘 못 봤어.
나 없었던 것 같은데?
와.
짜잔. 아, 근데 그게 디자인만으로 봤을 때 진짜 최고 아닌가, 이거?
와, 이거 스포일러가 있네요?
그지, 스포일러.
와.
GT인데요.
아, 이게 타이어가 이거 한 21인치 정도 되는 것 같지 않을까? 지금 파일럿 미쉐린 들어가 있는데 진짜 이 광이 지금 어느 정도냐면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반딱반딱반딱합니다.
와. 와.
AMG 들어가 있고, 요게 지금 인치가 21인치 같거든요, 느낌에. 어딨냐, 여기 있네요. 여기 20인치네요. 오, 20인치인데 되게 크다.
오.
이거 되게 커 보이지 않아요, 이거? 실내 한번 타보시죠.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너무 멋있다.
아, 요거 저건갑다.
네.
소리.
아.
그죠? 소리 끄고.
와. 어머.
핸들 봐.
어머, 어쩜 좋냐.
어떡할 거야. 야, 진짜 끝장나네요.
와, 이거 AMG 마크.
후진 넣으면 around view 딱 되고 파킹 딱 넣고.
음.
아, 요거 약간 그거 느낌 나네.
네.
오, 한번 더 줄까?
이거 진짜 좋다. 와.
와, 이거 와. 시트 여기 뒤에 딱 AMG 이거 마크 있는 거 너무 뭐 이쁘다. 아니, 센터는 어쩔 수 없이 좀 작게 만들 수밖에 없겠죠.
오, 진짜. 네.
이런 게 좀 있고, 이제 컴포트 모드, 뭐 이제 스포츠 모드 할 수 있는 이렇게 라이딩, 이제 아마 얘네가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가겠죠 아마.
어머.
그래서 그 댐퍼나 이런 것도 딱딱하게 잡아주기도 하고 뭐 좀 스무스하게도 잡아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와.
그리고 이제 차세대 장치하고 그래픽이 되게 화려하죠.
와, 스포일러.
아, 여기 스포일러 쪽에 올라가는군요.
우와. 올라와.
뒤에 딱 올라가네요. 저희가 이제 사실 리뷰를 하면서 뭐 어떤 차량들은 좀 이 차는 진짜 뭔가 오밀조밀하게 좀 이렇게 잘 만들었네요 막 이런 게 좀 있고, 어떤 차량들은 아, 그냥 화려하기만 하네요 막 이런 차량들이 있고 막 하거든요.
네. 그쵸, 그쵸.
얘는 그냥 딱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좀 웅장한 <laughs> 느낌이 좀 듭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위대한 건축물 같은 데 보면은 아, 저게 어떤 양식으로 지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건물의 압도가 돼서 사람이 좀 이렇게 눌린다고 해야 되나?
어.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이런 게 좀 있었어요.
네.
근데 이게 중세 시대에 많이 썼던 방식이라고 해요.
음.
이게 스포티하지 않아도 돼. 그냥 한 50km로 가도 그냥 스포티함을 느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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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자, AMG의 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반자율 주행할 수 있는 차선 이탈하고 핸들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이제 뭐 모드도 바뀌겠죠? 여기 보면 요런 건 똑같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뭐 내가 이렇게 뭐 디자인 변경하고 싶다 그럼 디자인도 이렇게 스포츠라던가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바뀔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아, 공조기가 원래 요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하단 쪽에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딱
와.
컵 홀더 구간들, 키는 똑같죠. 벤츠 키 똑같고, 이제 내비하고 라디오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네요. 이게 다 햅틱 반응으로 되기 때문에 햅틱 반응으로 딱 됩니다.
너무
피님이 지금 <laughs> 그래서 거의 감탄을 지금 계속 연발하고 계셔 지금.
<laughs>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계속 하고 있어. 잘 어울린다. 시원해 보이고 퍼플 스카이.
레드로 빨간 색깔 이것도 잘 어울리고. 예, 뭐 차간거리부터 시작해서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타이어 한번 상태 보고요. 리어 스포일러 한번 보여드리고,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아, 진짜 기가 막히네, 그죠? AMG 엔진이 들어가 있죠. 아니, 생각보다 막 그게 난 너무 좋다. 막 우렁차지 않고 시끄럽지도 않고 디자인 너무 예쁘고, 와, 새로 앞에 그릴하고 이런 거 보면은 너무 멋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시끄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저희 또 이렇게 여러분들 또 이렇게 대리 만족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좀 만족하셨을 것 같습니다. 진짜 최고의 그냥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실내 약간 화이트, 약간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고, 외장 컬러하고 실내하고 거의 그냥 끝장나는 그 약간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로 이렇게 하기 너무 행복하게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여기 수원 도이치에 오시면 만나볼 수 있고요. 요거는 전국 어디든 당연하지만 배송, 탁송 가능합니다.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요. 리스 가능하고요. 고맙습니다.